자, 어저께 이제 고구마 일 점 오 평, 제가 보니까 일 점 오 평이라는데 일 점 오 평도 안 돼. 이제 일 점 일오 평이고 오타가 난 건데 일 점 일오 평밖에 안 되는 것 같아, 진짜. 이게 이백이십에 백사십사 점 오. 네. 방부목 사이즈로 말하는 거예요. 틀이. 자, 고구마가 그래도 비가 와가지고 그런지 다 보세요. 똘똘하게 예쁘게 지금 잘 컸죠. 이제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고구마 순은 고구마 순대로 또 먹고, 또 이제 네, 나중에 여기 이제 정수리 부분 있는 데를 찢어줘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거름 같은 것도 좀 공급하고, 물은 그냥 막 뿌려도 될 것 같아요. 네. 방부목을 워낙 짱짱하게 가장자리를 다 막아놨기 때문에 막 흙이 터져가지고 뭐 유실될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방금 전에 이렇게 만들었던 길과 함께 조화를 딱 이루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뭐 원래는 이게 참 제가 그 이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. 다 이 계획은 없어요. 항상 이렇게 해지가 아니라 얘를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렇게 하면 좋겠다 라고 하는 항상 그런 또 눈이 생기니까 또 이렇게 하게 되고, 네, 저의 모든 공사는 항상 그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. 편의에 따라서, 필요에 따라서. 자, 그래서 어저께 이제 이, 지난주에, 그러니까 이번 주에 길이 이렇게 새로 개통됐고 고구마 밭이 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또 저기 제가 난간, 다리, 왕산딸기밭으로 들어가는 다리를 또 이렇게 만든 또 작품이 또 태어났고, 야, 비가 많이 오니까 더 보기가 좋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농막에서는 이게 콘크리트라든지 이렇게 타설하거나 이렇게 고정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밟고 다닐 수 있는 것들 다 이동이 가능해야 돼요. 철거하기 쉽게 언제든지. 자, 그리고 이제 이게 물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여기도 어저께 다 벗겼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이게 벗겨가지고, 근데 제가 지금 블랙베리라고 하는 품종을 또 이제 어저께 두 개를 사왔어요. 자, 그래서 블랙베리라고 하는 놈을 또 인터넷으로 슈퍼 복분자, 슈퍼 블랙베리, 그걸 또 두 줄을 시켰어요. 야, 하여튼 진짜 골프공만 해요. 알맹이가, 열매가. 너무 탐스럽고 해서 저희가 왕산딸기를 키우긴 하지만 블랙베리 품종은 이게 복분자 키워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렇게 옆으로 막 이렇게 엄청나게 막 퍼져요. 그거 뭐 그럴 것 같으면 이제 여기다 심어도 될 것 같긴 한데, 여기다가 이렇게 잡고 포도나무는 위로 올라가고. 네, 어쨌든 이게 다양한 좀 연구가 좀 필요해서 아직은 이제 뭐 여기다 심지 않고 <clears throat> 화분에다 이렇게 두 개를 옮겨 놨어요. 일단 이천 원짜리 묘목 두 줄을 이렇게 사왔습니다. 블랙베리라고 해서 싸죠, 엄청. 네. 제 복분자 나무도 하나가 있는데 예전에 제가 사업장에다가 복분자를 키울 때 엄청나게 번졌어요. 근데 여기 와서는 잘 안 자라네 이거. 네, 얘는 가시가 있어요. 근데 복분자 블랙베리는 가시가 없어가지고, 네, 아주 작업하기도 좋고, 저거는 이제 막 작업하다 가시 찔려가지고 피도 나고 막 그랬었거든요, 예전에. 근데 복분자도 와, 까만 거 따면은 이제 산딸기 같이 동그래가지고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그때 진짜 한, 한 달 정도, 한 달 정도 이렇게 수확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진짜 한 바가지 따가지고 원 없이 먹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블랙베리도 참, 어, 심고 싶은 생각이 있고, 네. 근데 늘 문제는 공간이죠, 공간. 자, 제가 가위를 들고 와서 맨날 이거 잘라준다고 생각하고 못 잘라줬는데 얘가 안 자라요, 잘. 자, 이 통에서 그래도 이렇게 참외도, 아휴, 참외 비릴비릴 거리냐. 병이 왔나? 아이. 자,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뭐 이렇게 여기 풀, 풀. 야, 풀이 아주 그냥 잠깐 방심하면 이렇게 막 주렁주렁 잘라요. 어, 물이 그냥 또 한가득이 돼서, 그러니까 물이 또 이렇게 차면은 미나리가 좋은 거야, 미나리. 네, 제가 어저께 또 어저께 이거 작업한 것도 말씀드려야지. 예, 여기 비가 왔을 때 무너지지 말라고 이렇게 뚝을 쌌어요, 이렇게. 예, 그랬더니 이제 아주 아직은 뭐 비가 그렇게 많이 안 와서 견고하게 좀 잘 버티고 있는데, 나중에는 모르죠. 장마철에는 뭐 못 버틸 거예요. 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침에 작업을 해봤습니다. 자, 뭐 이게 코딱지만한 땅에다가 그냥 이 시도 저 시도 다 하고 있는데, 어쨌든 뭐 재미는 있어요. 맨날 이렇게 뭔가 바뀌는 모습을 보면서 뭔가 성취감도 느끼고, 네. 자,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도 잘 보내시고, 저는 또 이제 제가 또 보이지 않는 곳에 또 일할 게 있어가지고, 자, 나중에 블랙베리를 이렇게 심고 이렇게 옆으로 좀 자랄 수 있도록 하면 좋은 생각인데, 그래서 포도는 아예 다 이쪽 방향으로 올려가지고 열매를 따먹게 하고, 네, 그럼 여기가 완전 가려지겠죠, 요 전면이. 그리고 이 측면, 이 측면 쪽에 또 이제 블랙 슈퍼 복분자가 또 오면은 여기다가도 여기 산딸기도 있는데, 산딸기는 그냥 이렇게 나무처럼 이렇게 쭉 자라는 성격이 있어가지고, 근데 복분자하고 슈퍼 복분자는 옆으로 가요, 막 장미처럼. 그래서 이쪽 가장자리가 좋긴 좋은데, 네, 어쨌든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야, 너는 왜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걸 많이 심냐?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좋아요. 베리, 오디, 뭐 오디도 베리과잖아요. 블루베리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포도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왕산딸기도 베리과지, 앵두, 네, 그 슈퍼 복분자까지 오면 아주 그냥, 네, 심고 싶었던 모든 작물들이 다 총출동해서 제가 이제, 네, 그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그래도 영상 끝내기 아쉬우니까 제가 블랙베리를 좀 일로 갖고 와서 심어 보겠습니다. 자, 하나는 저곳에, 하나는 네, 요쯤에 심, 심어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. 자, 블랙베리를 식재하고 있습니다.
자, 자, 두 군데 다 심었습니다. 딱 위치를 막 심은 것 같아도 약간 좀 이렇게 물 빠짐이 좋고 높은 지역에다 심어야지 나중에 배수가 잘 돼서, 이게 화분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이 자체가 화분이 땅 위에다 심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어쨌든 나중에 더 크려면은 화분에다만 계속 심을 수는 없는데, 어쨌든 이렇게 약간 지대가 높은 곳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화분을 올려 심든지 하면 나무들은 잘 자란다고 합니다. 포도도 약간 그래서 높여 심으니까 잘 자라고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이게 블랙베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막 번져 나가겠죠. 이 측면 쪽으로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열매와 성과를 이제 기다려, 기대해보는 시간을 인내함으로 이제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야생 취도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심은 게 있는데 아주 네, 마음에 듭니다. 자, 이제 또 해야 될 작업 중에 하나가, 음, 어쨌든 뭐 나중에 블랙베리가 아마 금요일날 십오일 정도에 오는데, 배송이 오면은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심어 가지고 여기다가 하나는 여기다, 그래서 저기 맨홀 그 뚜껑, 여기 피브이씨 여기 오수관 그걸 여기다 딱 놓고 그렇게 해서 지금 심을까 합니다. 약간 올려서, 아니면은 네, 그렇게 일단 올려 가지고, 왜냐면은 나중에 또 이제 물이 좀 너무 습해 가지고 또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맨홀을 하나는 맨홀에다가 그냥 또 하나는 또 그냥 요, 요거 있잖아요. 여기 사이즈가 그래도 작지가 않아 가지고 요거를, 그거는 아, 결실주라고 해서 바로 심으면 뭐 열매가 난다는데 벌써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오월달이라서.
네, 이쯤에 이렇게 해놓고, 네, 양쪽으로 이렇게 퍼져나가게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뭐 날마다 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바뀌어가는 그 즐거움, 네, 아주 좋습니다. 자, 나중에 이제 조금씩 천천히 해야 될 일이 그 저기 뭐야, 제초 매트를 조금 깔 때가 더 있는데, 네, 그 영상은 찍지는 않고 제가 나중에 또 완성된 결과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싱그러운 하루, 또 비가 오고 난 후에 또 하늘이 그렇게 맑지는 않은데 해가 좀 뜰랑말랑합니다. 네, 즐거운 하루 되시고 또 여러분들도 네, 각자의 자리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